이번 창업성공 세미나에서는 거브테크 기업들이 가장 진출을 희망한 세 국가인 일본, 미국, 베트남 진출 전략에 대해 다루며 본격적인 해외 진출에 앞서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는지 자가진단하고.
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일단 일본 공공시장에 대한 진출 전략을 어떻게 짜면 좋을까?
성청마다 뭔가 고유의 절차랑 그다음에 요구사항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이 진출하는 분야에 따라서 그.
창업 기업이 외국을 진출한다는 게 사실 힘들죠. 어느 나라든 그 진출을 갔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나라의 문화하고 그 나라의 사상을 먼저 생각하고 거기에 침투를 해야지, 기술만으로만 한다 하면 안 된다는 걸 뼈저리게 느낀 것 같고요. 앞으로 진출할 적에 좀 더 빠르게 좀 진출이 가능해지지 않을까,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.
해외에서 성공적으로 나가신 분들 인터뷰를 했어요. 그래서 그분들 말이 오 년, 십 년씩 뚫느라고 고생을 하셨기 때문에 뭐가 성공 사례냐 그랬더니 이구동성으로 뭐라 그러냐면 미국에 그런 아이템이 있는데 한국이 가져가면 쓰겠습니까? 그래요. 아, 미국 거 쓰지. <laughs> 왜 우리나라 걸 써요? 미국에서 필요로 하고 그들이 정말로 desperate하게 요구를 하는데 없는 거, 이런 걸 만들어야 된다라는 게.
글로벌 진출 관련해서는 미국이라는 시장이 가장 크고, 특히 저희처럼 소셜 미션을 갖고 있는 회사들은 어떤 시장 크기에 제약을 안 받는 국가를 진출하는 게 또 필수적인 milestone이라서 저희는 올해 하반기에 이제 미국 진출이 가장 큰 목표가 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거브테크 해외 진출을 뭐 성공 실패 사례에 관련해 가지고 이제 말씀드리면은, 저희 회사에서 이제 한 만여 개 정도의 회사를 이제 보유하다 보니까 뭐 A사라고 해가지고 여기 B사라고 표현을 했는데 A사. 근데.
저희가 이제 내년 정도에는 이제 베트남 쪽에 한번 진출을 좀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 오늘 말씀해주신 사례나 어, 필수 인증들이나 이런 걸 보니까 지금 원래 내년부터 좀 준비하려던 거를 올해부터 좀 가능하면 준비를 해야겠다라는 좀 생각이 들었고, 그 오늘 좀 알려주신 거 기반으로 저희가 잘 공부해가지고 네, 좋은 성과 이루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이게 딱 와서 보니까 진짜 어떤 마음을 가지고 해야 되고 또 어떤 루틴을 찾아야 되고 저희가 생각하지도 않았던 그런 것들을 굉장히 말씀 많이 해주셨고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.